오늘 본문에서 사랑과 우정을 믿음으로 행하는 놀라운 모습이 등장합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책에서 남녀 간의 사랑과 친구의 우정을 아주 쉽게 표현했더라고요. 남녀 간의 사랑은 얼굴과 얼굴을 맛보는 관계이고, 우정이란 멀리 있는 목표를 함께 보는 관계다 그랬어요. 참 적절한 표현 같아요. 자, 사랑과 우정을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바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만 사랑과 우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의 광채를 드러나게 합니다. 자, 친구를 위해서 여러분 저 지붕을 뚫고 그들의 사랑과 우정을 믿음으로 행하는 모습에 예수님이 감동을 받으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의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자, 예수님은 죄 사함을 주시려고 구원 없는 이 세상에 오셨죠. 아직도 우리 주위에는 구원받지 못한 영적으로 중풍병자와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는 움직일 수 없는 중풍병자를 전도하여 하나님 예수님께로 메고 오는 중풍병자들의 친구들의 우정과 사랑을 오늘 그 모습을 본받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독교 책에 보니까 전도팀을 파이어팀이라고 했더라고요. 이 파이어팀이라는 것은 그 공격팀 혹은 굉장히 중요한 작전팀, 선봉대라는 뜻이죠. 그래서 파이어팀이라는 건 해병대에서는 소규모의 공격팀입니다. 훈련된 이 파이어팀을 소유하면 항상 더 큰 능력을 발휘하게 되죠. 이 책에 보니까 이 파이어팀에 대한 구성원들의 특성을 몇 가지로 얘기하던데요. 그거 보니까 사랑과 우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그 다음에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 네 번째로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사람이라야 한다. 그 다음에 연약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라야 한다 그랬어요. 그들이 곧 파이어팀이다. 새생명 교회는 파이어팀과 같은 교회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중풍병자와 같은 사람들을 파이어팀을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받게 하는 교회. 작은 믿음을 가지고 큰 일을 행하는 새생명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테마 중에서 첫 번째 테마로 문제가 있을 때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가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처리하십니까? 내가 하려고 합니까? 오늘 본문에 2장 마가복음 2장 1절에 보니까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떠나서 갈릴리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다시 그 자리 가버나움으로 오셨다는 거죠. 가버나움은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의 집을 의미하는 거예요. 시몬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들었을 때 예수님이 고쳐주셨던 동일한 집이죠. 예수님께서 마을에 들어오시자 소문에 각처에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몰려 들어왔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에 소문을 듣고 찾아왔는데 그들은 문제가 있을 때 문제의 해결자이신 예수님께 찾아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중풍병자는 가만 보면 참 복된 사람이에요. 아니, 자기를 그토록 사랑하고 또 애쓰면서 지붕까지 뜯어가지고 그리고 사랑과 우정을 믿음으로 몸소 행동하는 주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은 중풍병의 질병을 가지고 그대로 눌러 앉아 그냥 영원히 그렇게 불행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님께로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것이 복된 사람이죠. 우리 여러분 새생명교회 주보를 보면 주보 앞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앞표지에 예수 그리스도가 해답이신 교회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이것이 우리 교회 공동체 표지입니다. 중풍병자가 경험한 최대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문제를 해결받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복됩니까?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됐죠. 병고침도 받고 죄사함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세워지는 영적 축복을 경험하게 됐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실수에 나무란 적이 없어요. 성경에 보세요. 예수님은 허물이 있는 사람을 한 번도 꾸짖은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죄 졌다고 나무란 적이 없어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그 여인에게 죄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그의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이제 죄 짓고 살지 말라고 하셨을 뿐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성경에 보면 믿음 없는 사람들은 꼭 꾸짖으셨어요. 질책하세요. 왜요? 믿음은 구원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3장 18절에 보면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랬거든요. 믿음은 구원과 심판, 천국과 지옥을 길로 나누는 잣대와 같은 거죠. 믿음은 집의 주춧돌 같아요. 주춧돌이 무너지면 집이 푹상 내려앉죠. 믿음이 없으면 구원이 무너앉아 버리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단호하게 요한복음 10장 26절에 보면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내 말 믿지 아니한도다 그랬어요. 내 양이 아니니까 너희가 내 말 믿지 않는구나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예수님의 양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요, 항상 믿음을 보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걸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이 거의가 기적을 행할 때, 병 고칠 때, 죽은 자를 살릴 때도 보면 믿음을 보시고 먼저 확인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특히 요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을 하시다가 길가에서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님의 뒤로 와서 옷자락을 만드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죠. 근데 그 여인은 몸에서 피가 흐르는 혈루증, 피가 막 그 몸에서 흐르는 혈루증을 12년 동안이나 고통당하며 그 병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지옥 같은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녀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왔어요. 얼마나 낫기를 사모했으면 이제 내 마음에 저 겉옷만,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낫겠다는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왔거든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돌이켜 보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9장 22절에 보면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얻으니라. 자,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하신 거죠. 그녀의 믿음을 먼저 보시고 치유해 주셨다는 거예요. 본문에서도 중풍병자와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살려주셨어요. 죄사함을 받게 하는 기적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가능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저 십자가상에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 죄값을 치러주셨어요. 예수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부활하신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믿는 사람에게만 영향이 있어요. 믿는 사람에게만 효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는지라 라는 말씀을 이 사람이 받아들인 거죠. 예수님은 환자의 병을 먼저 고쳐주는 대신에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먼저 병을 치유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보다도 죄사함을 먼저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병을 고치러 오는 사람에게 영혼의 치유를 먼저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육신의 병 고침을 받은 것은 일시적이고 한시적이지만 영혼의 치유, 영혼의 죄사함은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질병의 원인을 먼저 해결해 주셨어요. 왜 그럴까요? 만일 질병을 깨끗이 치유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영혼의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질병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천국을 소유했다면 결국 영혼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것을 가지는 일이 되는 거죠. 얼마나 소중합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저녁 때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두려워서 벌벌 떨며 문을 다 꽁꽁 잠그고 있는 제자들에게 홀연히 방 한가운데 나타나셨죠? 근데 그 자리에 제자 도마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도마에게 가서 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 다락방에 나타났어. 그렇게 전했죠. 그랬더니 도마가 보인 반응이 뭐였어요? 도마가 가로되, 그게 이제 요한복음 20장 25절인데요. 도마가 가로되 내가 주님의 손, 못자국 난 손가락에 손가락을 쑤셔 넣어보고 창자국의 옆구리에 내 손을 쑤셔 넣어보지 않고는 못 믿어. 그렇게 <laughs> 대답했어요. 철저한 불신이었죠. 그런데 그로부터 여덟에 8일이 지난 날 저녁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또 도마가 그 다락방에 있었거든요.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이 홀연히 나타났어요. 그리고 도마에게 다가가죠. 요한복음 20장 27절이죠. 도마에게 이르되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가락에 못자국에 쑤셔 넣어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창자국 난 손에 쑤셔 넣어보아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다시 말하면 질책하신 거예요. 야단을 치신 거죠. 그때 도마가 할 말을 잃어버렸죠. 그리고 도마가 뭐라고 대답해요? 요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도마가 대답하여 You are my Lord and my God. 아마도 이때 도마 제자는 그때 덥석 주저앉아서 믿음 없고 의심 많은 자신을 자책하면서 가슴을 치며 주님 앞에 울었을 거예요. 저 같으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 제자 도마에게 결론적으로 주님이 말씀하신 게 뭐예요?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보면 예수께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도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보고 확인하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보지 않고 믿습니까? 믿음 없는 자는 보지 않고는 안 믿어요. 그런데요, 봐도 안 믿어요. 근데 믿음 있는 자는 보지 않고 믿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바라는 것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보지 못한 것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고 보지 못한 것을 보는 것처럼 보는 믿음, 바로 그것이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아니하나 그를 사랑하는도다. 이로 보건대 믿음이라는 건 본다고 믿는 게 아니에요. 믿으면 보입니다. 그것이 복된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바로 이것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로 나가는 공동체. 모든 사람이 함께 중풍병자와 같은 믿음 없는 사람들을 주님께로 데려오는 공동체. 특별히 어떤 지체에게 질병의 문제가 생기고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랑과 우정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히 중보 기도해주는 오늘 중풍병자를 메고 오는 네 명과 같은 공동체. 그럴 때 주님이 믿음을 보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주님께 나아갈 때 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을 제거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도하던 중에 갑자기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생겼어요. 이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이끌고 올 때 장애물이 눈앞에 가로놓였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이 말을 좋아하더라고요. 꽃길만 걸으세요. 근데 인생이 꽃길만 있나요? 꽃길만 걸어가는 인생은 이 땅에 한 사람도 없어요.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요. 우리가 아메리칸 드림을 가지고 미국에 왔어요. 근데 미국에 왔는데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대로 모든 일이 꽃길처럼 잘 풀리던가요? No. 그런 사람은 없어요. 이민자 중에. 마음과 뜻대로 안 되고 장애물들이 가로막아 있어요. 그렇다고 그 장애물을 보고 극복하지 않고 되돌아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시겠어요?
장애물을 극복할 때 그 사람이 성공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성공한 모든 사람들은 장애물을 극복했을 때 성공하게 된 거예요. 오늘 보면 2장 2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모여서 집 앞에까지 들어설 틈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 앞으로 갈 수가 없도록 사람들이 가로놓여 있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한번 만나보려고 인산인해를 이루었으니까 그 집 앞 문 앞에까지 사람들이 가득 차서 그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 나갈 길이 없어요. 장애물이 완전히 가로놓인 현장이죠. 사람들이 이 중풍병자를 네 사람의 침상에 메고 예수님께 와보니까 그 무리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예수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장애물을 극복하고 천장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구멍을 내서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달아 매달아 냈다는 거예요. 여기 등장하는 이 네 사람은 그 환자를 위해서 아낌없는 헌신을 다하는 참된 의미의 동료일 수 있고 가족일 수 있고 친구들일 수 있어요. 시몬 베드로의 집에 구멍을 뚫어서 침상을 달아매가지고 예수님 앞에 달아맸단 말이에요. 얼마나 적극적이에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장애물 있지만 장애물을 피하지 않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래요. 뭐 할 수 없어. 안 돼. 에이, 되돌아가. 그만둬. 그런 사람은 만일에 이 중풍병자가 그렇게 해서 되돌아갔다면 영원히 치유받지 말고 영원히 그렇게 죽을 때까지 중풍병자로 불행하게 살았을 거예요. 영원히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자로 살았을 거예요. 근데 마가는 오늘 본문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마가는 이 예수님의 권세 앞에 대조적인 두 인물이 동시에 등장하는데요. 중풍병자와 서기관들이에요. 두 인물이 어떻게 다르냐면 오늘 그런 장애물을 극복하고 예수님께로 나와서 죄사함을 받고 병고침을 받고 그런 모습을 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랬거든요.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노라 하고 12절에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의 능력을 인정했잖아요. 선한 일을 선하다고 인정해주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다 장애물을 극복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본문에 두 가지 신앙의 장애물들이 있음을 봅니다. 첫 번째 장애물은 서기관들이에요. 여기에 등장하는 중풍병자와 서기관의 공통점이 있어요. 중풍병자는 육신의 마비 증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서기관은 영적인 마비 증세가 있는 사람이에요. 서기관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메시아에 관한 모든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을 잘 알고 연구하고 가르쳤어요. 그런데요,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방해거리가 많아요. 잘 안다고 하는 사람이 문제가 많다고요. 서기관처럼. 부정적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정작 그의 자신의 눈앞에 메시아가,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있었지만 메시아인 줄 알아보지 못한 거예요. 왜? 부정적인 안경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보인 거예요. 빨간 안경을 쓰면 세상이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 육신적으로는 마비된 질병을 가진 중풍병자는 뭐 메시아를 알아보고 거기서 메시아를 영접하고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마비된 서기관은 그들이 찾고 기다리던 메시아를 바로 눈앞에 보고도 깨우치지 못한 거죠. 만나지 못한 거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중풍병자에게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라. 침상 가지고 돌아가라는 거죠. 그가 일어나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갔어요. 여기서 일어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두 번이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보니까 standing up도 되지만 arise도요. arise. 에케히로, 죽음에서 부활한다는 뜻이에요. 마치 부활과 같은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어둠에서 빛으로 arise, 죽음에서 부활로 arise, 죄에서 죄사함을 받는 arise, 앉은뱅이 기적적으로 일어나는 arise. 장애물을 극복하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두 번째 흥미로운 장애물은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군중들, 무리들이 있어요. 할 수 없어, 안 돼, 야 그만두고 돌아가, 옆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에요. 12년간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예수님께 더 나아가지도 못하도록 막는 것도 사람들이에요. 교회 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냉대와 멸시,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들은 장벽을 믿음을 끊고 이 중풍병자와 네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그 장벽을 뚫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치유함을 받고 영혼의 구원을 받은 거죠. 누구누구 때문에 교회 나가기 싫어. 아, 누구누구 때문에 시험 들었대. 우리가 그런 말을 종종 듣거든요. 에이, 뭐 뭐 때문에 포기하자. 에이, 되도록 하자. 장애물을 극복하지 못하고 그렇게 포기하고 장애물을 되도록 하면 그 사람 인생 평생 그러다 쫑나요. 장애물이 있으면 극복해야죠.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 어려움이 크고 장애물이 크면 클수록 극복하고 나면 축복도 크고 은혜도 큽니다. 아, 그렇지 않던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홍해라는 엄청난 장애물 앞에 놓였을 때 그 극복하고 장애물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넌 다음에 그들이 가졌던 축복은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복락을 누리는 가나안 땅이 기다리고 있었지 않느냐는 말이에요. 예수님은 이 사람의 질병의 원인이 죄 때문임을 알고 그래서 예수님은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사죄의 원인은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알리는 위대한 선포예요. 죄 사함의 권세를 가지고 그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사죄의 은총을 받고 우리 죄를 고백하고 용서함을 받는 그 은총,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함으로 말미암아 참 기쁨을 누리고 일어나서 세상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삶을 살았던 이 앉은뱅이는 그래서 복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생의 문제는 영적인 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요한 3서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네 육체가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먼저 순서가 뭐예요? 네 영혼이 잘됨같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구원받으면 모든 일이 범사가 잘되고 모든 일이 잘되니까 육신이 건강하죠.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잘 되려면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돼요. 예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영혼이 먼저 회복되고 범사가 잘 되고 육신도 강건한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뭡니까? 우리의 죄 사함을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질문을 통해서 오늘 본문 2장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 어떤 게 쉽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게 쉽다고 생각하세요? 사실은 이 두 질문 중에 어떤 것도 쉽지 않아요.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모두 똑같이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에게는 쉬운 일이에요. 아마도 서기관은 아무도 본 사람이 없으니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로만 하면 되니까 그거 쉽다고 얘기할 수 있었겠어요. 그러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눈앞에 보아야 되니까 어렵다고 생각했을 수 있겠어요. 오늘 결론 부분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2장 10절에 보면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에요. 죄 사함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모든 사람이 그가 실제로 죄를 사하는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공표하고 선포하고 알려주기 위해서 그 사람을 치유해서 많은 사람 보는 앞에서 걸어가게 하셨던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신 거예요. 중풍병자는 절대적 권위자의 말씀에 순복했고 명령대로 침상을 가지고 걸어나갔죠. 여러분, 처음에는 침상이 그를 가지고 왔으나 이제는 그가 침상을 가지고 나감으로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죠. 처음에는 중풍병자로 예수님에게 나왔으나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문제 해결을 받고 그 중풍병자가 누웠던 침상을 들고 나가는 축복을 누리게 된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기적을 모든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행하셨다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심판주로서 이 세상에 오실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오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이지 않으면 아직 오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 27절에서 번개가 동편에서 서편으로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와 같으리라. 모든 사람들이 다 한꺼번에 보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때 믿는 자들은 본문에서처럼 저희가 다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 사람이 있을 것이고, 재림주께 두 손을 벌려 환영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놀라고 두려워하여 쓰러지고, 누가복음 21장 26절에 보면 권능과 능력 앞에 예수님이 오신 모습을 보고 다 두려워하여 기절하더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새생명교회는 문제 해결자이신 교회 머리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가는 교회입니다. 새생명교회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신앙의 길에 혹시 여러분이 하시고자 하는 새로운 길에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그 장애물을 극복하고 영혼의 구원에 이르는 교회입니다. 새생명교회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죄사함을 받고 그로부터 구원을 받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